안녕하세요. 서울 강남에서 피부과 의사 개업 중인 안성호입니다. 오늘은 우리 시니어 여러분의 삶을 꿀처럼 달콤하고 빛나게 만들어줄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많은 분이 나이가 들면 활력을 잃고 아름다움도 퇴색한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혜와 경험이 더해져 더욱 빛나는 시기가 바로 시니어의 삶입니다. 얼마 전 칠십 대 어머님께서 딸과 함께 내원하셨는데 두 분 자매 같으세요? 피부가 어쩜 그리 곱고 젊으세요? 라고 말했더니 처음엔 깜짝 놀라셨지만 이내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어머님의 비결은 바로 꾸준한 꿀 관리였습니다. 꿀의 놀라운 효능을 직접 경험하시고는 주변에 적극 추천하신다고 해요. 이처럼 꿀은 단순히 달콤한 음식이 아니라 우리 피부를 젊고 건강하게 가꾸는 천연 보물입니다. 왜 꿀이 시니어 피부 관리에 탁월한지, 그리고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자세히 알아볼까요? 나이가 들면서 피부는 재생 속도가 느려지고 수분 유지 능력도 떨어집니다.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감소하면서 주름이 늘고 혈액순환이 둔화되어 칙칙해지기 쉽죠? 이때 꿀이 진가를 발휘합니다. 꿀은 공기 중의 수분을 끌어당겨 피부에 촉촉함을 선사하는 강력한 천연 보습제입니다. 건조하고 푸석해지기 쉬운 시니어 피부의 수분 장벽을 강화하고 촉촉함을 유지시켜줍니다. 강력한 항산화 작용. 꿀에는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등 풍부한 항산화 성분이 가득합니다. 이 성분들은 활성산소로부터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를 촉진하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어 피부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치 피부에 보호막을 씌운 듯 탄력을 지켜주는 것이죠. 피부세포 재생 촉진 및 항염 효과. 꿀은 상처 치유에도 사용될 만큼 뛰어난 재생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손상된 피부세포의 재생을 돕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천연 항염 효과도 뛰어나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러한 꿀의 효능 덕분에 꾸준히 꿀을 활용하면 마치 시간을 되돌린 듯 젊고 건강한 피부를 가꿀 수 있습니다. 집에서 하는 꿀 마사지팩. 쉽고 간편한 피부 관리 루틴. 그럼 이제 꿀을 활용한 구체적인 피부 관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생각보다 아주 간단해서 누구나 집에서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팔 단계 꿀 마사지 배워볼까요? 이 마사지는 피부에 깊은 영양을 공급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안색을 맑게 해줍니다. 일. 손 깨끗이 씻기. 세균 감염을 막기 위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순수한 꿀 준비. 가공되지 않은 순수한 꿀을 준비해주세요. 삼. 콩알 크기만큼 덜기. 너무 많은 양보다는 소량을 덜어 사용합니다. 사. 꿀 따뜻하게 만들기. 손바닥에 덜어 체온으로 살짝 데워주면 흡수가 더 잘 됩니다.
오. 얼굴에 고르게 바르기. 눈가와 입가를 제외한 얼굴 전체에 부드럽게 펴 바릅니다. 육. 오 분간 부드럽게 마사지. 손끝으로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마사지하며 꿀의 영양이 스며들게 합니다. 칠. 미지근한 물로 헹구기. 차가운 물은 피부를 자극할 수 있으니 미지근한 물로 깨끗하게 헹궈냅니다. 팔. 수건으로 톡톡 두드려 닦기. 문지르지 말고 부드럽게 물기를 제거합니다. 이. 꿀 마스크팩 피부 타입별 맞춤 관리. 조금 더 특별한 관리를 원하신다면 꿀 마스크팩을 활용해보세요. 꿀과 요거트 마스크팩 피부톤 개선, 각질 제거. 꿀 일 티스푼과 무가당 요거트 일 티스푼을 섞어 얼굴에 바릅니다. 십오 분 후 미지근한 물로 헹궈내면 피부톤이 맑아지고 각질 제거에도 도움을 줍니다. 주 이 삼 회 사용을 권장합니다. 꿀과 오트밀 마스크팩 피부 진정, 주름 개선. 꿀 일 티스푼과 곱게 간 오트밀 일 티스푼을 물과 섞어 반죽처럼 만듭니다. 얼굴에 이십 분간 바른 후 헹궈내면 피부 진정 및 주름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주 이 삼 회 사용을 권장합니다. 꿀 사용 시 주의사항. 과도한 사용 금지. 주 삼 회 정도 저녁 시간에 사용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알레르기 테스트 필수. 팔 안쪽 등 작은 부위에 먼저 발라 알레르기 반응이 없는지 확인하세요. 자외선 노출 피하기. 꿀을 바른 후에는 자외선에 노출되지 않도록 저녁 시간 사용을 권장합니다. 꿀처럼 건강한 삶을 위한 생활습관. 내면과 외면의 조화. 꿀 피부 관리와 더불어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은 더욱 중요합니다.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는 말처럼 내면과 외면의 조화가 빛나는 시니어의 삶을 만듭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 하루 이 리터 이상의 물을 마셔 몸속 노폐물을 배출하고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세요. 규칙적인 수면. 밤 십일 시 이전에 잠자리에 드는 습관은 피부 재생과 전반적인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자외선 차단. 외출 시에는 반드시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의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 피부를 보호하세요. 건강한 식단. 비타민씨, 오메가삼가 풍부한 과일, 채소, 견과류 등을 충분히 섭취하여 피부 건강을 지키세요. 가벼운 운동. 규칙적인 운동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피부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여 활력을 더해줍니다. 마음의 평화. 감사일기를 쓰고 좋아하는 취미 생활을 즐기며 자주 웃는 습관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세요. 웃음은 최고의 보약이다 라는 말처럼 행복한 마음은 건강과 아름다움을 지키는 가장 큰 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눈 꿀처럼 달콤하고 지혜로운 삶을 위한 이야기 어떠셨나요? 나이 들면 결코 잃어가는 것이 아니라 더욱 풍성하고 아름다워지는 과정입니다. 꿀처럼 빛나는 지혜와 건강으로 매일매일이 더욱 특별하고 행복한 시니어의 삶을 가꿔 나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만의 꿀 피부 관리 비법이나 건강 유지 노하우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삶의 지혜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신 것 감사합니다.